네, 제목을 독특하게 잡았습니다. 호랑이를 그리기 위해 고양이를 그리다. 호랑이를 그리기 위해 고양이를 그리다. <clears throat> 어, 요즘 어, 이제 방학이 이제 거의 끝나가는데요. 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방학 때가 되면 어, 이렇게 수련회 와서 말씀을 전해달라고 하는 요청을 종종 받습니다. 그래서 어, 전에는 이제 중고등학생들 집회도 많이 가고 그랬는데 이제는 어, 중고등학생들은 너무 무서워서 못 가겠어요. 네, 그래서 청년들, 청년들이 모여 있는데 이제 가서 말씀을 전하는데 올 겨울은 이제 그 청년들 많이 만나는데요. 청년들을 만나니까 엄청 좋아요. 말귀를 알아들어요. 네, 말귀를 알아듣고 아, 눈, 눈, 이게 벌써 눈빛이 좋아요. 그래서 아, 행복한 이 겨울을 아, 보냈다고 생각하는데 항상 이제 그 수련회 가면 그 청년들에게 꼭 전해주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아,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게 아, 무엇라고 생각하느냐라는 질문을 던지고 그것을 같이 이제 생각해 보는 거예요. 어, 제가 어렸을 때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고 다짐하고 간절하게 기도한 게 얼마나 많은지, 얼마나 오랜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다고 정말 간절하게 기도했어요. 근데 이제 문제가 항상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뜻이 뭔지를 모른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는 싶은데, 그래서 그걸 엄청 열심히 기도는 했는데 하나님의 뜻이 뭘까? 우리를 향한 그거를 모르고 그냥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다고 이야기하던 저를 발견했어요. 그래서 고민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뭔가? 적어도 적어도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는 게 중간에 제가 찾은 결론은 뭐냐 하면 하나님의 뜻은 이거다라고 어, 이렇게 정의하기 전에 먼저 발견한 거, 적어도 이건 아니겠다. 뭐냐? 종교 활동을 열심히 하는 거는 아니겠다. 그러니까 어, 손으로 묵상 열심히 하십시오. <laughs> 반응을 해 주십시오. 자, <laughs> 자, 손으로 묵상 열심히 하셔야 되고 기도 열심히 하셔야 되고 예배 중요합니다. 그건 거의 우리 신앙생활의 전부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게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거라고 하기는 뭔가 부족합니다. 그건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한 기초일 뿐이지 도구이고 과정일 뿐이지 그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게 아니에요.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 그러면서 목회자가 되시는 분들도 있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 그러면서 교회 일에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은 아니라고요. 그것의 목적이 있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비로소 손으로 묵상하는 것이, 기도하는 것이, 예배드리는 것이 의미와 목적을 갖게 되는 것이다. 그것의 목적이 무엇일까? 여러분, 저는요, 하나님이 교회를 창조하신 분이라면 그런 종교 생활을 열심히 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에 동의하겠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무엇라고 고백하냐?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라고 고백해요. 하나님은 무질서와 어둠의 말씀을 통해서 빛과 질서를 만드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무질서를 질서로 만드셨다. 저는 하나님께서 무엇을 창조하셨냐 저에게 묻는다면 하나님은 질서를 만드신 분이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질서를 만드셨어요. 온 우주가 하나님이 만드신 질서로 가득하고 모든 피조물이 그 질서를 따라 살아가는 겁니다. 목련은 봄에 꽃이 핍니다. 벌써 몽우리가 져 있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사과는 가을에 맺힙니다. 연어는 강을 거슬러 올라가고 사자는 이 주에 한 번씩 사냥합니다. 이게 질서입니다. 여러분, 사자는요, 힘이 세가지고 막 이렇게 그 이 손 이렇게 흔드는 거, 그거 잘못 맞으면 옥수수 다 날아가는 거 아시죠? <laughs> 힘이 워낙 세가지고 그 힘으로 치면 하루에 얼룩말 한 마리는 일도 아닙니다. 막 먹을 수 있어요. 일일 일말 가능합니다. 하지만 사자는 자신에게 부여된 질서를 어기지 않습니다. 이 주 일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놀라운 광경이 초원에 펼쳐지는데 어제 사자가 얼룩말을 먹었죠. 얼룩말도 합니다. 그래서 누워 자고 있는 퍼 자는 사자 옆에 와서 풀을 뜯어요. 심지어 자다가 일어난 사자 옆에 가서 연못 가서 같이 물을 마십니다. 얘기하는 것 같아요. 너 어제 장난 아니었어. 완전 무서웠잖아. 다음에 나 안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은 장면이 초원에서 연출돼. 이게 왜 가능한가? 그 자연에선 누구도 그 하나님이 만드신 질서를 깨뜨리지 않기 때문에 가능한 기가 막힌 장면. 그런데 신기하게도 하나님이 만드신 이 질서의 세상에서 그 질서를 창조 이전에 무질서로 되돌려 놓는 기가 막힌 존재가 있어요. 인간.
유일합니다. 이게 인간이라고 폭로하는 것이 성경이에요. 창세기는 인간이 얼마나 그와 같은 존재인지를 우리에게 일깨워주는 겁니다. 인간은요, 배가 불러면 안 먹어야 되는데 계속 먹어요. 저녁을 먹었는데 우리 애들은 치킨을 또 시켜요. 어제 시켰는데 오늘 일일 일닭을 합니다. 계속 먹어요. 계속. 가졌는데 계속 더 갖고 싶어 해요. 이유는 하나입니다. 저만 아는, 제가 늘 사용하는 표현, 괴물 같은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자기중심성이라고 하는 감옥에 갇혀있기 때문에. 그래서 자신을 만드신 하나님도 버리고 나와 함께하는 내가 지켜야 할 이웃도 버릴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 배가 찰 때까지, 아니 배가 터지는 줄도 모르고 계속, 이런 표현 제가 잘 안 쓰려고 했는데 너무 과격해서 안 해요. 계속 먹어요. 아시죠? 계속 먹어요. 이게 인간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인간의 이 어리석은 자기중심성이, 그 탐욕이, 그 집착이 하나님 만드신 이 아름다운 세상을 망가뜨렸다면 이토록 힘들게, 그렇다면 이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뭘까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뭘까요? 인간이 망가뜨린 이 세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구원의 방주에 태워서 지구를 탈출해서 저 하늘의 천국에 가시는 걸까요? 여러분, 저는 가끔 기독교가 말하는 종교적 구원의 실상이 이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그토록 사랑으로 만드신 질서의 세상을 마치 포기하는 것처럼, 지구 포기론처럼 들릴 때가 있어요. 영혼 구원, 예수를 믿는다 하면 그는 영혼이 구원받는다 라고 하는 종교적 구원의 실체가 뭐냐? 지구 폐기론이에요. 이걸 포기하고 로켓에다 다 태워가지고 다른 별로 날아가겠다고 하는 이야기가 뭐가 다릅니까? 하나님이 지구를 창조하신 분이 아니라면 이 말이 맞지요. 빌려 쓰는 존재라면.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분. 그렇다면 그분이 원하시는 게 뭐겠어요? 세상을 망가뜨린 여러분, 우리를 버릴 수는 있어도 저는 우리 하나님이 이 아름다운 세상 버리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우리도 그 창조의 일부니까.
하지만 복음 중에 복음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복음 중에 복음, 하나님이 버려 마땅한 우리를 버리지 않으셨다는 게 복음 중에 복음입니다. 실은 우리가 망가뜨렸기 때문에 우리 버리셔도 상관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같이 되셔서 우리를 위해 피를 흘리시고 우리가 그만큼 죽을 만큼의 자기중심적인 집착적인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이 어떻게 되건 남이 어떻게 되건 나만 잘 살겠다는 마음으로 망가뜨려 버린 그 죄악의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용서하시고 그것을 깨닫게 하시고 그 사랑 앞에 겸손히 회개하면서 나오면 그리스도의 영을 보내주셔서 우리의 손을 잡고 새 일을 행하기 원하신다는 겁니다. 이게 복음 중에 복음이에요. 이 땅에 오셔서 그 이름 부르고 십자가 앞에 나오면 우리가 얼마나 자기중심적이었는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질서의 세상을 망가뜨렸는지를 인정하고 통회하며 나오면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깨끗다 해주시고 우리의 손 붙잡고 괜찮아, 같이 가자 이러면서 하고 싶은 일이 있었어 그동안 이러면서 손잡고 시작하시려는 일이 있단 말이죠. 그게 뭐겠습니까? 세상을 바꾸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고 제멋대로 살다가 망가뜨린 이 세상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다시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목적이에요. 단지 내 죄를 용서하시고 내 마음의 평안을 주시고 죄책감을 없애주시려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손을 붙잡고 그분의 이름 부르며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하시려는 게 이게 교회로 부르신 이유였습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말씀에서 보는 바울의 관심이 여기에 있다 느꼈습니다. 온통 바울의 관심은 그 일을 위해 하나님께 쓰임받는 거예요. 쓰임받는 거예요. 그 세상을 바꾸는 그 위대하고 영광스러운 일에 내가 도구가 되고 싶다는 마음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디모데에게 권면하는 거예요. 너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된다. 너는 그렇게 쓰임받는 사람, 세상을 바꾸는 사람이 돼야 된다. 네가 지금 섬기고 있는 에베소 교회, 그런 교회가 돼야 된다 라고 얘기하는 거. 자, 말씀 보겠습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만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어떻게 하면 쓰임 받을 수 있는가가 지금 핵심 키워드 아닙니까? 귀하게 쓰임 받아야 된다고. 귀하게 주인이 쓰시는 도구가 돼야 된다. 아, 저는 우리 배화교회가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다. 예, 쓰임 받는 교회, 심부름하는 교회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 듭니다. 그래야 존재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야 존재 이유가 있어요.
이를 위해서 노력해야 할 것을 세 가지로 저는 이 디모데에게 권면하고 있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 세 가지를 오래간만에, 정말 오래간만에 쓰리 씨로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예, 뭔가 예, 그리우셨죠? 예, 쓰리 씨 해보겠습니다. 쓰리 씨. 첫 번째, 클린. 깨끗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에 보니까 금, 은 그릇, 나무 그릇, 질그릇. 아, 안타깝게도 도자기가 발명되기 전이어서 도자기 그릇이 빠져 있어요. 아, 인클레이 도자기 그릇이 여기 있을 수 있는데. <laughs> 자, 이런 다양한 그릇들이 있답니다. 자, 그런데 쓰임받는 첫 번째 조건이 뭐냐? 쓰임받는 첫 번째 조건, 예쁜 그릇, 비싼 그릇이 아니라 무엇이다? 깨끗한 그릇을 쓰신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디모데야, 너 깨끗해야 돼. 그래야 세상을 바꾸는 하나님의 그 크신 일에 네가 쓰임 받을 수 있어. 야, 이게 얼마나 위대하고 영광스러운 거야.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최고의 영광은 무엇이냐? 우리를 만드신 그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는 거예요, 부속으로. 아, 그게, 그게 너무 대단한 거지, 이 바울이 발견한. 여러분, 그렇다면 이 깨끗하다는 게 뭘까요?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흠이 없으면 쓰임받는다는 걸까요? 물론 그래야 합니다. 그런데 조금 저는 다른 의미로 바라봤어요. 뭐냐? 예수님께서 팔복설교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볼 것이다. 기억나시죠? 마음이 청결하다라고 쓰인 이 청결한 카다로스라고 하는 이 단어는요, 깨끗하긴 깨끗한 건데 뭐가 깨끗한 거냐? 초점이 선명한 겁니다. 초점이 딱 맞는 거 있죠. 초점이 막 흩어진 게 아니라 초점이 딱 맞는 거. 의도가 깨끗하면, 너의 그 마음이, 너의 그 꿈이 선명하면, 초점이 정확하면, 다시 말하면 너의 마음의 과녁이 정확하면 하나님과 함께 세상을 바꾸는 꿈 이루어 가실 것이다. 그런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나라가 보일 것이다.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죄가 뭔지 아십니까? 구약이나 신약이나 둘 다, 구약에서는 히브리어로 하타, 신약에서는 헬라어로 하마르티아라고 하는데 둘 다 신기하게도 의미가 똑같아요. 과녁을 벗어난 거예요. 마음의 과녁이 흐트러진 상태를 죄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삼일운동 우리가 지금 저렇게 조명하고 있는데 여러분 삼일운동 왜 일어났을까요? 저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인이 민족대표 삼십삼 인 중에 열여섯 명이라고 항상 요맘때면 나타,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그럴 때마다 약간 불편한 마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틀린 말은 아니지만 굳이 왜 저 얘기를 자꾸 할까? 기독교의 우월성을 증명하려는 건가? 그렇게라도 뭔가 좀 드러내고 싶은 건가? 실은 약간 불편한 부분이 있어요. 여러분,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삼일운동에 저렇게 나갔던 분들이 기독교의 우월성을 증명하기 위해서 저 광장으로 뛰어나갔겠습니까? 나가면 다친다고 선생님이 그 앞에 엎드려서 나가지 말라고 하는데도 그 선생님을 뛰어넘어서 광장으로 태극기를 들고 나가던 유관순과 학생들이 기독교의 우월성을 증명해서 교회에 데려오기 위함이었겠습니까? 아니에요. 세상을 바꾸기 위함이었습니다. 의도의 순수성이요. 그러면 하나님이 쓰시는 겁니다. 식민지배 거부하고 봉건시대 종말 선언하고 평화를 위해서 폭력에 맞선 비폭력 선언, 세상을 바꾸기 위함이었어요. 그 깨끗함을 하나님이 사용하실 것이라고, 사용하셨을 것이라 저는 믿습니다. 다윗과 골리앗의 전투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골리앗 앞에 다들 떨고 있는데 혼자 달려나가서 내가 하겠다고 그랬습니다. 이유가 뭐였을까요? 의도가 뭐였을까요? 왕이 되기 위해서였을까요? 내가 쟤만 없, 제가 없, 쟤만 내가 이기면 나 왕이 될 것이다. 아니에요. 하나님을 조롱하는 세상에 경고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세상을 바꾸는 거예요. 여러분, 목회는 열심히 해야 하는 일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런데 열심히 하다 보면 변질되기 쉬운 게 있어요. 그게 뭐예요? 의도요. 열심히 하다 보면 의도가 달라져요. 열심히 하는 의도가 내가 더 커지려고 생계의 수단으로 더 윤택한 삶을 누리려고 하는 도구가 되는 순간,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여기는 순간 다 망가지는 겁니다. 깨끗함을 잃으면 신앙과 교회는 세상을 바꾸는 도구가 아니라 자신의 욕망을 이루려는 수단으로 전락하는 것이다, 그거지요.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래서 바울이 디모데에게 권하는 게 뭐냐? 의도의 순수성이요. 정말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그, 그 꿈, 그거 버리지 말라고. 시간 지나다도 절대로 깨끗함을 버리면 안 된다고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 사랑하는 배화에게라고 하는 캠페인 한다고 그랬죠. 사랑하는 배화에게 캠페인을 하면서 우리 선교팀에서 회의를 해가지고는 그 회의록을 올렸더라고요. 거기 보니까 캠페인의 목표, 목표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 이게 목표지 이랬어요. 여러분, 사랑하는 배화에게 하는 목표가 뭐겠어요? 우리 교회에 이 대학교 학생들이 막 몰려와가지고 막 부흥하는 겁니까? 아니에요. 그게 아니에요. 목표를 이렇게 정했습니다. 첫째, 힘든 세상 학생들이 행복해한다면 성공이다.
야, 이거 되게 근사했어. 완전 완전 멋있어요. 어, 뿌듯해 막. 둘째, 교회를 모르는 학생들이 교회가 있다는 걸 알게 된다면 성공이다. 아, 야, 그거죠. 세 번째, 기독교에 대한 호감도를 높일 수 있고 그러나 세 명이 교회에 온다면 대성공이다. <laughs> 이렇게 놨어요. 이야, 여러분, 우리의 의도가 순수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쓰실 것입니다. 우리가 작건 크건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 의도의 순수성을, 그 깨끗함을 하나님은 기뻐하실 것이고 그 꿈을 위해 일하다 보면 성장은 따라올 것입니다. 한 가지 생각할 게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깨끗함을 평가하는 분이 아니라는 거. 내가 얼마나 깨끗하면 하나님이 나를 쓰실까? 아니에요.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의 마음을 빚으시는 분입니다. 충분히 가까이 계셔서 우리가 은총을 구하면 나를 바꾸시는 분이에요. 지금 바울이 디모데에게 권면하는 건 뭐냐? 하나님께 이 일을 위해 기도하라는 거고 도우심을 구하라는 거예요. 이 꿈을 꾸고 그 마음의 과녁이 정확하도록 하나님 저를 지켜주십시오. 그 꿈을 저에게 주십시오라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라는 거예요. 저는 우리가 그렇게 은혜를 구하며 마음의 과녁이 정확한 깨끗한 의도, 순수한 생각 가진 저희들이 되길 바랍니다. 둘째, 커넥트, 연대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디모데에게 권면하는 건데요. 이 꿈을 꾸는 사람들과 연대해라 이런 겁니다. 이십이 절 보겠습니다. 이십이 절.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여러분, 연대하는 거예요. 같이 힘을 모으는 겁니다. 어깨를. 새로운 세상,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일에 여러분 제일 큰 훼방꾼이 여러분 누군지 아십니까? 새로운 세상을 만들려고 할 때 제일 큰 훼방꾼이에요. 제일 큰 훼방꾼. 어제 누리던 걸 오늘도 누리려는 사람입니다. 오늘 누리는 거 내일도 누리려는 사람들이 제일 큰 훼방꾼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것은 새로운 하루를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 앞에 어리석은 태도라고 생각해요. 새로운 하루를 우리에게 주시는데 어제의 습관, 어제의 문법을 가지고 오늘을 산다고 하는 거, 그건 직무유기입니다. 하나님을 닮은 인간으로 창조하셔서 상상하게 하시고 창조하게 하시고 개선하게 하시고 변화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의도와 섭리를 무시하는 행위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자꾸 편을 가르고 벽을 쌓는 거예요. 다가오지 못하게. 왜? 내가 오늘 누리고 있는 거가 공격받으면 안 되니까. 멕시코에 장벽을 쌓는답니다. 십 미터로. 왜? 우리가 누리는 걸 쟤네들과 나눠 갖고 싶지 않으니까. 오일팔이 이렇다 저렇다 망언을 해댑니다.
이미 역사적으로 국민들이 다 알고 있는 이야기를 왜 그렇게 했어요? 칠십 년 동안 이데올로기 논쟁으로 누릴 만큼 누린 사람들이 더 누리려고 착각하는 겁니다. 시스템 오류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런데 여러분, 삼일운동은 어땠는지 아세요? 저는 삼일운동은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들어 사용하신 기독교인들을 일으켜 세우신 사건이라고 저는 믿어요. 너무 감동적이에요. 모든 벽이 무너지고 국민이 하나 되는 자리였습니다. 너무 놀라웠어요. 모든 벽이 무너지고, 이게 핵심입니다. 모든 벽이 무너지고 다른 세상 만들려니까 어제 누리던 걸 지키려는 게 아니라 새로운 세상을 만드는 거잖아요. 양반과 쌍, 아니, 상놈이란 말은 쓰면 안 되죠. <laughs> 양, 양반, 어? 천민, 어, <laughs> 양반과 천민, 학자와 무식자, 남자와 여자, 종교와 이념, 모든 벽이 다 무너졌어요. 왜 이게 가능했을까? 더 큰 꿈이 있었기에 가능했어요. 그 꿈을 이루어야 하기에 벽을 무너뜨린 거예요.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이유가 뭐겠어요? 세상을 바꿔야 되기 때문입니다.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막혔던 담을 허시고, 왜? 세상을 바꿔야 하니까. 함께 뭐 해서? 연대해서, 힘을 모아서. 저는 여러분, 이것이 교회 안에 성령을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들 안에 나타나는 기적이라고 믿습니다. 모든 차별의 장벽을 부수고 더 높은 꿈, 깨끗한 마음으로 하나가 되는 자리. 그 일을 위해서라면 누구와도 연대할 수 있다고. 겸손해지는 자리. 우리는 이 꿈을 위해 여기 모였습니다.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기 위함. 마지막으로 세 번째, 누구도 이 위대하고 영광스러운 일에서 낙오되지 않도록 마지막 C, care, 돌보는 것입니다. Clean, connect, care. 돌보는 거예요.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보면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훈계할지니 혹 하나님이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그들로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따르게 하실까 함이라. 뭘 하라는 거냐? 돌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듯 너희도 서로 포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살아온 세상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일이 여러분 어찌 갈등이 없겠습니까? 우리 이번 아마 근 몇 달 동안 계속 나오는 주제 같은데 망설임이 왜 없겠습니까? 왜 흔들림이 없겠습니까? 주저함이, 두려움이 왜 없겠습니까? 그럴 때 같이 가자고 케어해주는, 돌보아주는, 격려해주는 공동체, 그게 교회라 이거예요. 서로 가르치고 온유함으로 실수를 용납하고 사랑으로 훈계하는. 그래서 여기서 낙오되지 않도록 이, 이 위대하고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일에 참여하는 기쁨을 저 친구가 놓치지 않도록 잘 같이 가는 거. 한호철 집사님의 기도문이 지난주 지난주 우리 그 이 속회 이 종이에 있었는데 거기 기도문이 너무 멋있어가지고 제가 좀 적어왔어요. 못 보신 분들 계실까 봐. 하나님, 우리가 가진 지식에 우리의 눈에 보이는 현상에 의지하여 살지 않게 해주십시오. 불안하고 떨리는 믿음, 하나님을 향한 올바른 믿음의 반증임을 고백하게 하시고 위기 속에서 불안하고 떨리는 마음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하나님의 목적과 위기 끝에 우리를 성장시킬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가 기억하며 살게 해주십시오. 아이, 멋있어. 함께 이 일을 위해 우리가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 인사했습니다. 천국에서도 제 옆에 있어주세요. 세상을 바꾸어 살다가 완전한 세상을 만나게 되는 그날 우리가 함께 기뻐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꿈꿔야 할 일, 힘써야 할 일입니다. 우리가 교회에 나오는 이유, 우리가 교회로, 하나님이 우리를 교회로 부르신 이유, 종교적 위로, 평안 얻게 하시려는 게 아닙니다. 그건 우리가 세상을 바꾸기 위해 힘쓸 때 부수적으로 따라오는 것입니다. 세상을 바꾼다는 게 너무 크게 들릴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 꿈을 꾸어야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는 겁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독특합니다. 호랑이를 그리려 해야 고양이라도 그린다는 말을 하려는 게 아닙니다. 호랑이를 그리기 위해 오늘 고양이를 그리는 일을 성실히 하라는 말입니다.
세상을 바꾸겠다는 꿈이 있어야 오늘 휴지를 줍는 일도 의미와 목적을 갖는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변화시키는 분이 맞습니다. 내 마음도 바꿔주시고 위로도 주시고 생각도 인생도 변화시켜 주십니다. 그러나 그것이 목적이 아니라 그것의 목적이 있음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그래야 오늘 내가 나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변화시켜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의미가 있고 방향을 갖고 가치가 생기는 거예요. 나의 변화를 통해 우리의 변화를 도모해야 합니다. 다른 이의 삶에 변화를 끼쳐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또한 변화를 통해 마침내 세상의 변화를 일구어내는 꿈이요. 호랑이를 그리기 위해서 하루하루 고양이를 그리는 일이라도 성실히 훈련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바랍니다. 세상을 바꾸기 위해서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 깨끗하게 연대하며 격려하는 일이라는 거 기억하시고 힘써서 모두가 다 같이 완전한 세상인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그곳에서도 옆에 있을 수 있도록 서로의 손잡고 함께 가는 동행 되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 같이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